우리는 모두 감사가 적다. 내 주위를 둘러보아라. 감사하지 않은 것이 있는가? 감사를 하되 진정으로 주님께 감사해야 한다. 감사하지 않는 자는 나와 사귐이 없다. 감사함을 노래하여라. 감사한 일이 더 솟아난다. 좋은 일, 좋은 환경에서만 감사하지 말아라. 범사에 감사하여라. 그 감사는 나와 사귐이 있는 자가 하는 감사이다. 즐겁게 감사하는 자, 저절로 감사가 나오는 자의 심령은 그 안에서 내 생명이 넘치기 때문이다. 고통스러울 때 감사를 해보았는가? 그 감사는 내 마음을 움직이는 감사이다. 감사의 옷을 입은 자는 감사의 옷을 입고 내 앞에서 춤을 출 줄 안다. 그 춤을 출 때에 나도 그의 손을 잡고 함께 즐거워한다. 감사는 복된 것이다. 감사의 길을 뚫어 점점 넓혀라. 너의 영혼은 내 안에서 더 활기차게 기쁨의 날개가 출렁거릴 것이다. 자, 알겠느냐? 감사와 우정을 더 쌓아보아라. 너의 영혼의 미소가 내 인생의 밝은 빛이 되리라.
잘 보아라. 감사가 노래를 한다. 그의 성격이니라. 감사는 내 성품이다. 내가 뭘 두려워하느냐? 감사가 부족한 것이다. 감사는 너에게 기쁨과 평안을 주는 친구이다. 감사와 사귀어라. 너의 영혼을 기름지게 하는 고마운 친구다. 감사는 매일 나에게 와서 무언가를 너에게 주라고 부탁하는 친구이다. 감사를 가만히 생각해 보아라. 너를 미소 짓게 할 뿐 아니라 너를 돕겠다고 내 손을 잡아당겨 가져간다. 감사가 너를 이끌게 하여라. 감사를 말하니 이렇게 가슴이 뛰고 좋구나. 감사를 노래하여라. 너희가 나에게 올 때에 무엇이 옳다고 할 것이 있겠느냐.